아침 일찍 일어나 기차 타고 부산을 향한다. 이번에는 서면 돼지국밥 삼 인방을 먹으려고 한다. 부산국밥로드에 들어간 송정 삼 대부터. 여기는 부산에서 일할 때 먹고 생각보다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삼 년 전에는 봉덕시장 머릿국밥에 너무 적응돼서 그럴 수도 있다. 가게는 새롭게 리모델링했고 맛녀석국밥이라는 메뉴가 따로 있다. 네 명이서 열다섯 그릇 먹었단 말을 눈여겨본다. 추가 반찬이 테이블마다 세팅되었고 숟가락이 미리 담긴 국밥이 도착했다. 고기양 확인하려다 다대기 풀리는 걸 보고 우선 첫 국물. 싱겁다. 연달아 먹지만 싱겁고 맹하다는 결과만 나왔다. 다대기 덜어먹는 국밥이 아니라는 걸 짐작하고 고기양을 확인한다. 뭔가 비주얼적으로는 충격적으로 적어 보이지만 뚝배기가 거대해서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고 다시 국물. 여전히 싱겁다. 새우젓 다 넣어도 부족해서 소금과 부추도 넣었다. 조금은 괜찮아졌지만 좋게 말해 라이트하고 나쁘게 말해 맛이 옅다. 지방층을 형성하지만 맛 자체가 흐릿한 국물을 뒤로하고 고기. 북벅한 살코기가 아슬한 양이 있다. 뚝배기가 커서 양이 적어 보이는 것도 있었지만 그보다도 그냥 고기가 평균치보다 적었다. 살코기만 있는 점도 아쉬웠다. 적당한 비계가 붙어야 국물도 식감도 사는데 너무 살코기밖에 없었다. 반찬 중 김치 깍두기는 소금기 덜 빠진 짠맛이고 양파는 사신선도이나 양이 적었다. 고기와 밥 다 먹고 남은 국물을 물끄러미 본다. 다 마시면 배는 찰 것 같다. 하지만 취향이 아닌 국물로 배를 채우고 싶진 않다. 네 명이서 열다섯 그릇 먹었단 말을 눈여겨본다. 나는 배가 고프다. 고로 다음 집을 간다.